저도 드디어 드디어 팩깡이 들어왔어요. 음, 뭐 저번에 미태형 방송에서 활약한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어제 제 본캐 레전드 하나 뽑았거든. 어, 근데 그걸 보시고서는 또 바로 어제처럼 한번 뽑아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이만 칠천 에프브이를 맡겨주셨어요. 근데 우리 개주분 팀을 보니까 하하, 오늘 잘 뽑아드려야겠죠? 그러면은 우리 팩깡 이걸로 가야겠네. 어제처럼 깔라면은 이거거든요? 이게 열한 번 깔 수 있네. 그러면 다 두 번씩 까다가 마지막에 세 번 깝시다. 어때? 두 방, 두 방, 두 방, 두 방 하다가 마지막에 세 방. 요렇게 해서 가는 걸로. 어. 개주분 저를 믿어주세요. 근데 나는 이제 솔직히 여기서 볼 거 다 봤거든? 뭐 셰우첸코 나 여기서 뽑았잖아. 뭐 비싼 거 많이 먹었어. 근데 진짜 제일 보고 싶은 건 챔스 베스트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 중에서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가보자. 첫 번째 전광판 떠야겠죠? 그렇지. 아, 월드컵은 조금 서운한데. 독일, 브레메야? 어? 게르트 밀러? 아, 게르트 밀러 나와주면서. 이게 근데 혹시 몰라. 어제도, 어제도 이랬어요. 월드컵에 이 숨어있는 선수가 있어. 짠! 아, 일단 스타트는 게르트 밀러 한 장과 티피 먹어주면서. 근데 나 월드컵 전광판 싫은데. 우리 그래도 이 개주분 거 최소 토츠라도 먹어드리자. 가자. 바란 슛! 그렇지. 아니 전광판 잘 뜨는데. 아니 월드컵은 포르투갈? 아, 이거 제비네 제비. 아, 아니 늘 먹던 애들만 나오는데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짠! 일단 오타멘디랑 제비 늘 나오는 듀오가 나와주면서 이십삼억 먹어줬고요. 근데 우리 이런 걸로 만족하면 안 돼. 개주분 큰 거 바란단 말이야. 큰 거. 어? 가자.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roll to Tokyo.
짠. 워크아웃. 통. 아니 선수 존나 잘. 어? 이것도 몰라. 자. 어? 이거 네드베드 아니야?
I want to know
어? 네드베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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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잖아. 이거 한 사십억 하지 않았나?
roll to Tokyo. I like Gucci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Call me honey, give me money and designer for that ass.
사십억짜리 하나 먹어주면서. 야, 네드베드가 떠주네. 이거지. 여러분들 황금 통로. 어? 저 워크아웃이라고 해도 어? 여러분들 이렇게 뽑으면 돼요. 예? 나와주면서 가자.
가자! 노래 하이라이트! 토츠! 아르헨티나! 어, 메시? 아, 디발라네. 늘 먹던 거. 이거 밑에형 집에서도 봤죠? 음, 근데 아직 몰라. 짠! 아, 또 디발라 하나 나와주면서 또 삼십억. 아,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떠주는 것도. 음, good! 그 마지막 이렇게 세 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개주분 지금도 상당히 잘 떴어. 이미 네드베드에서 아까 앞에 거를 다 역전시켜버렸어 그냥. 어제만큼은 아니야. 어제가 진짜 약간 비정상적인데 어제 저도 이거 먹기 전까지는 팩강이 이것보다 망했어요. 지금 상당히 잘 뜨고 있는 거예요. 음, 가자. 워크아웃 슛! 그렇지. 아, 월드컵은 좀 포르투갈 기대 안 해. 또 제비야, 또 제비. 십억짜리 세 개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몰라요. 숨어있는 선수. 짠. 아, 디피 두 개. 마지막이 조금 나쁘긴 하다. 그래도 개주분 네드베드 일단 먹은 거 축하드리고. 아, 네. 아, 솔직히 그거 좀 아쉽다. 이게 디발라가 더 잘, 잘 뜰 수 있던 건데, 어? 이게 살짝 아쉽긴 하네. 이것도 진화작 하셔갖고 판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